도라도.
팬 사인회 하면 제가 삭발하고 가겠습니다.
팬사인회 가면은 이제 팬사인회 출입 그 가능한 사람들은 다 빡빡이들만 가능한 걸로.
Let's get it. 뭐 어떻게 됐어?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아우, 아론님 목소리 너무 좋아.
예비.
이거 우리 조합이 지금 이거 시리사 가야 되는데.
팔아라.
자리야 말고 딴 거 안 돼요 혹시?
뭐 할까요?
오리사요.
<laughs> 조합 똑같아 진짜.
바로 할게요.
<laughs> 오리사.
형님 직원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좀만 빼.
좀만 뒤로.
가요. 가자. 계속해요 바로 가자.
나이스. 둠피컷 둠피컷. 위에 포탑 포탑.
심해도 피해, 오리사도 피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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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심해컷 심해컷.
나이스.
따개비
따개비 저거.
밑으로 가는데?
제,
다 왔나요? 오리사님 갈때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거 궁극기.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심해 궁극기 사라지면 고고고고.
나간다?
둠피컷 둠피컷.
살려줘.
심해컷 심해컷.
나이스.
아이고, 까비. 아, 아. 뭐야? 저 목소리 들려요? 나 목소리 안 들리나 본데? 잠시만요.
둠피 2층에 스킬 없는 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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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팀보 나 목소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돌지는 못하겠는데 이거?
팀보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 보니까.
안 된다.
팀보 표시가 안 떠.
그 필피
지금만 시프트까지만 말고.
자리 왜 혼자 가 있어?
뭐 하는 거야?
저기요.
왼쪽 왼쪽 왼쪽. 나 진짜.
우와, 야, 씨발 너무 아프다.
나이스. 앞에 있는 거 다 정리해야지.
에, 거점에 모이라 두 명. 공개지 버리지 마요, 일단은.
아론님을 이응 이하 준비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100비트 또 주시네. 아이, 감사합니다.
딱 빠졌다.
몽골님 감사합니다.
잡을게요, 이거, 시그마.
나이스.
뭐야, 심해 뒤. 까비. 아, 이거 브리핑이 안 되니까 좀 불편하네. 오리사 노시,
이제 간다.
나 그거 한번 쉴게요 이번 턴.
2층에 시그마 제가 정리하러 갈게요. 시그마 빠졌다.
루슈 루슈 루슈.
원래 내가 쳐볼래.
4명 컷, 4명 컷이에요.
됐어. 이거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심해 자르.
까비. 그래도 팀보가 안 돼도 이겨봅시다.
저리
<laughs>
아무도
왜 갑자기 팀보가 안 되지? 이거 또, 블리자드가 또 이게 나한테 시련을 준 건 아니겠지?
아, 천천히 천천히.
이번 턴 상대 비트 있나?
상대 비트 없어요.
올 거임.
비트 없어요.
비트 없죠. 그러면 리퍼 한번 할만한데?
안 빼지 않았나?
방금 비트 쓰지 않았나?
혹시 안 나.
어,
리퍼
말고.
괜찮아.
까비. 시그마 먹었.
둠피 둠피 둠피. 둠피 피가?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저기서 나이스.
키키키키키키키으 또 줘야지 아롱님을 위해 산 거니까.
나이스. 예, 이거. 다 모았다. 우리 타, 우리 타, 우리 타, 우리 타.
나이스! 아이, 뭐야, 또 이 300부터, 아이, 감사합니다. 몽골님 왜 이렇게 손이 크셔? <laughs> 부자셔, 부자. 우리 채팅방 분들, 어? 아이, 깜짝이야. 나도, 이거 두 명 가도 됨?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한 명씩 다녀오래. 잠깐만 나갔다 들어와 볼까? 아, 안 되네. 네, 그러니까 게임 자체를 나중에 껐다 켤게요.
아, 탐체를 안
이거 한 판 끝나고. 브리핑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야, 심해 나오면 해방벽.
야, 둠피스 필. 와.
진짜 피딱 90번 있어. 야, 방벽 부셔, 방벽 부셔. 방벽 최대한 부셔.
리퍼 좀비다.
방벽 최대한 부셔, 방벽 최대한 부셔.
나 여기 숨어 있는다 이거. 이번 넘어
준비 왼쪽.
균형이냐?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렇게 싹길인데? 싹 있네.
방금 비빈다.
나도 방벽 이제 없다. 먹어줄게, 최대한 먹을게.
리퍼 필 방금
또 온다, 또 온다, 또.
이거, 아,
자리 좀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가 어딨어?
리더 둠피. 리퍼 뒤돈다, 리퍼 뒤돈다.
상태 좋아. 형 어때?
시그마 깨져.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음삭.
아, 막아줄게, 땡겨봐, 땡겨봐.
어?
두두두두. 기절, 기절, 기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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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시간, 시간, 시간.
나 죽인다. 이번에, 야, 잠깐만.
왼쪽에 루시오
내공에다가.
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팀보가 안 되는 관계로 그냥 말을 많이 못하고
시그마 시프트 빠지고.
어.
있습니다.
네, 내가 한번 몰아줄게.
아, 그니까 내가 뭘 할 때 써요.
EMP?
우리 다시 붙어 빠져.
나 깜짝 놀랐어.
빠져.
3킬 0대시라서. 나 나갔다 와서 그렇구나.
좋아, 좋아, 좋아.
와, 미쳤다.
다 빠졌는데요?
뭐, 아니.
나 오른쪽.
와, 아깝다. 나 나갔다 왔는데 해결도 안 되네?
얘네 근데 융화가 공 있고
몇 킬이었지? 전판에? 예, 팀보가 안 돼가지고 지금
아니, 영화 말고
융화
나갔다 왔는데도 안 되네요.
영화 방금 떴어 방금.
예, 게임을 껐다 켜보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편해요. 왼쪽 위에
좀 잡아라. 쟤 스킬 없다.
기절.
지금 아까
땡겨 땡겨 땡겨.
오리사, 오리사!
모이라 모이라 풀.
아, 다 물어.
준비 오른쪽.
뭐야? 내 움직이겠는데?
<laughs> 아, 진짜.
나?
채팅 쳐서 말해야 되는 거 힘들다.
피해야 피해 피해 피해. 준영아 피해야. 나이스.
리포 뒤돌았다고 말하는데
야, 리퍼 뒤돈다.
잡.
둠피야, 너 조심해.
야나 이거 지금 공인데? 준영아?
리퍼 잡았는데? 걱정하지 마라.
빠져야겠다.
너 아 피해 피해.
와우.
이거 날려난다. 빙순 내가 깔아줄게. 밀어줄게. 깔았어. 아, 미다. 온다.
앞에 이거 붙여볼만한데.
내가 막아줄게.
까비야.
우리 다 기절.
둠피?
아, 우리 다 빠졌어.
우리 살피?
모이라.
리퍼, 리퍼, 리퍼.
어디?
나이스.
GG.
GG요.
하나 차이.
팀보 없어도 이겼다 그래도. 아, 근데 총 몇 킬 했는지를 모르겠네.
너무 재밌었다.
전판에 나가가지고 킬이랑 이거 다 초기화 됐네.
그냥 네 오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